스키드를 만들어 볼게요. 이렇게거든요. 이게 진짜 하는 법만 알면, 공식만 알면 진짜 쉬워요. 다른 사람들은 이렇게 하는지 몰라요. 다른 사람들, 뭐 기록 높은 사람들은 이렇게 하는지 모르겠는데 제 경험으로 만들어진 방법이랄까? 그래서 이건 틀렸는데 뭐 그렇게 하지 말아줘요. 자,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오른쪽에 붙어줘요. 중앙선보다 오른쪽에 있죠? 여기서 얘를 보면서 드리프트를 해요. 쭉 드리프트 해주면 여기로 온단 말이에요. 이때 보통 착지 드립이 더 빠르니까 하다가 이렇게 점프하고 착지 드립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. 착지 드립을 하면 자리를 잡기가 힘들어요. 그래서 저는 가준 다음에 그냥 방향키만 눌려서 드립이 안 끊기게 만들어주는 거예요. 그러면 속도도 막 엄청 안 붙어서 차 제어하기가 쉽단 말이에요. 그리고 여기 들어가기 직전에 드립을 한번 더 넣어주고 이 안으로 딱 가게 해요. 솔직히 이전은 크게 상관이 없어요. 이제 원끌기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위치에 있는 거예요. 착지를 했을 때 딱 이쪽 차가 제가 지금 표시한 이 안에 있어야 돼요. 차가 무조건 무조건 여기 있어야 돼요. 여기가 아니면 원끌기는 실패할 수밖에 없거든요. 그리고 차 방향은 이쪽에서 이쪽, 이 사이만 보고 있으면 돼요. 여기만 보고 있으면 되는데 차가 만약에 이쪽을 보고 있다든지 아니면 이 네모가 아니라 다른 곳에 뭐 이렇게 위치해 있다든지 하면 그냥 원끌기 실패했다 생각하고 뭐 세게 드립을 넣든 해가지고 원끌기 하지 말고 그냥 가세요. 원끌기 성공 방법은 무조건 이 안에 있거나 이 사이의 각도, 이쪽 방향을 바라봐 주는 게 좋아요. 이렇게 돼 있으면 이미 반은 먹고 들어가는 거예요. 그렇게 딱 이 위치에 왔으면 여기서부터는 해봐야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 얇게 드립을 넣어줘요. 쭉 가면서 얇게 드립을 넣어주면 위치가 맞더라고요. 이렇게 저기 감은 스스로 잡아야겠지만 그냥 얇게 넣는다 생각하세요. 쭉 가다가 얇게 쭉 넣어주면 딱 각이 나와요, 그냥. 그리고 이 턱, 여기는 드립이 너무 굵으면 차가 점프를 안 하고 뚝 떨어진단 말이에요. 그러면 여기 박아요. 그래서 이 내리막을 지나기 전에 반대키를 눌려서 살짝 풀어주는 게 좋아요. 고속끌기처럼. 그렇게 해주면 차가 그냥 뜨고 잘 지나가거든요.
이렇게만 하면 원끌기가 돼요. 알려드린 대로 다시 한번 해볼 테니까 가보세요. 쭉 가지고 오른쪽에 붙어주고 드립, 쭉 가지고 오른쪽에 붙어주고 드립, 이렇게 듣고 보면 쉬워 보이지 않아요? 이렇게 하면 대저택 원끌기 성공 할 수 있어요.